풍풍월드의 풍풍이입니다.
풍풍.
아, 시작하면 어떡해요?
오늘은 한국 머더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잠깐만요. 네.
이거는 뭐냐? 어,
네.
보안관이 걸리면 킬러를 없애면 되고 총으로.
네. 네.
시민은 뭐냐?
빌린 피, 빌리,
킬러가 보안관을 없애면 총을 회수해서 어, 킬러를 없애면 되는.
네. 네. 어려워 보이네요. 복잡해 보이네요. 엄마가 이 게임을 이해하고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풍풍씨 뒤만 졸졸 쫓아다니겠습니다. 이 하트는 또 뭔가요?
한국머더.
<laughs> 엄마씨, 저 이거 잘해요.
한국머더? 한국머더?
뭐요?
이 게임요.
알겠습니다. 엄마 그냥 풍씨만 쫓아, 풍풍씨만
어,
저
쫓아다닐게요.
퐁퐁씨 발견!
아이템 엄청 좋은 거예요.
퐁퐁씨 발견!
보세요.
어, 엄마 씨도 발견!
하트.
아, 안녕, 풍씨.
엄마씨, 좋은 아이템 가지고, 좋은 핑크색 총 가지고 싶은 사람 여기로 오세요.
네? 가봅시다. 풍씨 이리 오세요. 풍씨랑 엄마랑 옷이 똑같네요.
핑크색 총 누, 누구 드릴까요?
이제 보니.
핑크색 옷. 아, 핑크색 총.
저요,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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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풍씨 주세요.
잠깐만요. 멈추세요. 초록 버튼
초록 버튼 누르래요, 오빠가.
눌러세요. 아, 그거 말고요. 제가 나눠지. 거래가 안 걸어지네.
그래요?
네, 거래 걸기가 안 돼, 안 먹혀요.
그렇군요. 게임 어떻게 시작합니까?
저 기다리면 돼요.
네.
관전하는 시간이에요.
<coughs> 그렇군요.
전 발렌타인 와이어 소드를 하고 있습니다.
레키, 레키, 레키.
쓰고 있습니다. 뒤에 저 투명한 이 칼 보이세요? 생긴 건 똑같은데.
아, 들어갈 수 없다.
조금만 코인, 코인이 이거예요.
그렇군요.
이빨인가 모르겠지만, 노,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엄청 비싸요. 이천이백오십 로벅스예요.
진짜 비싸네.
나 못 사겠다. 못 사나요? 못 사요.
엄마도 못 삽니다.
저 못
이건 내 전재산 로벅스도 아닌
엄마 로벅스가 없어요.
사요. 못 사요.
풍씨, 풍풍씨 로벅스 얼마나 남아있어요?
한 십 일.
<laughs>
<laughs> 다 써가지고.
풍풍씨 슬픈 소식을 알려줄까요? 슬픈 소식 알려줄까요, 풍풍씨?
어, 킬러가 없앴, 킬러가, 킬러가 이겼다. 왜요?
여섯 밤 자면 학교 갑니다.
안 돼! 맞다. 조금 있으면 방학.
겨울방학은 왜 이렇게 깁니까? 너무 길었습니다, 정말.
안 돼.
<laughs> 마치 학교를 안 다니는 사람 같았습니다. 영영 안 다니는 사람 마냥 학교를 가지 않았습니다, 풍풍씨.
아니에요.
드디어 학교를 가는군요, 풍풍씨가.
여기서 뭐냐, 엄청 멋진 칼 진짜 많았는데 제 친구한테 줬어요. 다 빼, 달라고 달라고 해서 준, 네, 다 뺏겼어요.
그래요? 지난번에 그 게스트씨요? 그렇군요.
뺏긴 게 아니라 달라고 해서.
어, 시작할 거 아니에요?
아, 제발, 제발.
달라고 해서 준 거군요.
보안관, 보안관 아니면 킬러, 킬러.
그냥 이거 랜덤인가요?
네. 아, 시민.
엄마도 시민인데요. 시민은 뭐 하는 겁니까?
십이?
시민은 뭐냐?
시티즌이죠, 영어로.
저도 십이 남았.
시민.
아, 그래요? 우리 다 시민입니까? 시민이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시민은 뭐냐? 킬러가, 아, 킬러 말고 뭐냐?
네. 네.
보안관이, 어, 죽으면 총을 회수해서, 어, 킬러를 없애야 돼요.
네. 네. 그래요? 지금은 총을 못 쏴요, 그러면?
네.
이 코인 같은 건 뭐죠? 코끼리 같은 코인은?
저도 몰라요.
아, 그거, 그거 백오십 개 모으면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뭘 할 수 있어요.
네. 어? 엄마 죽었는데요?
아,
끝난 겁니까, 이번 판은?
아니, 관전할 수 있어요.
그니까요. 끝났네요.
네.
<laughs> 그럼 계속 도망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
누가, 누가, 뭐, 누가 살인자고 누가 보안관인지 어떻게 알아요?
네. murder라고 돼 있는 건,
아, 그래요? 못 봤네요.
돼 있진 않고 뭐냐, 칼을 들면은 뭐냐, 어, 머더예요.
네. 피해, 피해야 돼요, 그냥 알아서?
네, 피하,
엄마 그 게임 다음에 이 게임 해요.
좋아요, 사랑해요, 풍씨.
저도, 저도요.
역시. 역시 풍씨는 저런 게임 좋아합니다. 펫 시뮬레이터나 입양하세요 같은 아기자기한 게임을 좋아합니다. 엄마도 옛날에 그랬어요.
입양하세요. 잘하는데, 나.
엄마도 예전에 약간 저런 게임 좋아했습니다. 약간 아기자기하게. 말한 적 있지 않나요? I love 카페라고 커피, 카페 만드는 게임 좋아했는데.
어, 저 토끼 했어요.
음.
토끼, 토끼.
토끼야, 귀여워.
이런 것도 먹으면 좋아요.
알겠습니다.
아, 뺏겼다.
엄마 어차피 게임 길게 못합니다.
왜요?
잘 못해서요. 금방 깨꼬닥해서요.
<laughs>
<laughs>
누가 근데 킬러지?
네. 어떤 머리 긴 여자였어요. 머리 긴 여자한테 엄마가 당했습니다. 킬러가 몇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어, 저 사람이다. 어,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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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킬러 여러 명이에요?
아니요, 한 명.
한 명이에요? 그 한 명한테 그렇게 빨리 당한 겁니까, 엄마는?
단 한. 네.
그렇군요.
저 뭐냐?
머리 긴 여자 맞죠?
네, 킬러가 없는 곳으로 빠져나왔어요. 코인을 많이 먹어야 돼요. 한 판에 코인 제한이 있어요, 이건.
풍풍씨 오늘 요즘 공부를 너무 안 했군요.
맞네. 학교를 안 다니니까.
학교를 안 다녀도 다른 친구들은 다, 다 공부를 합니다. 학원에 가고. <laughs> 풍풍씨 이제 엄마가 혹독한, 예?
맞긴 한, 맞는 말.
공부 스케줄을 팍팍팍 짜야겠습니다.
보안관 승리!
오!
우리 팀이 승리했다!
보안관은 또 한 명입니까?
네.
아, 그래요?
어, 저랑 똑같은 칼 쓰고 있어요. 지금, 이번 판 킬러는.
그렇군요.
저랑 똑같은 칼.
엄마도 칼이 있나?
총은 저보다 안 좋네요.
네, 가방 보면
돈은 어떻게 벌지? 맵 투표 중.
음,
나도 가서 투표를 한번 해볼까?
저, 거래 걸고 도망가기.
엄마가 뭔지 모르겠군요. 어, 시작됐습니다. 또 시민이겠지 뭐.
네.
띡띡띡띡띡띡띡띡 띡 또 시민이 됐습니다.
제 시민.
그래, 도망가면 되니까 이제.
무기 금지는 뭐냐?
응.
살인자인가 어찌, 그렇게 떠있지만 어쨌든 어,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은 여기 들어오면 깨꼬닥해요.
어? 그래? 그럼 여기가 안전한 곳인가요?
머더는 아니요.
엄마 이거 기다리면 돼요.
아니요.
깨꼬닥하는 게 아니라 삐삐 걸 해요.
아, 그래요? 아.
깨꼬닥하는 게 아니라.
그럼 도망가면 되는 겁니까?
네, 머더는 여기. 저, 어, 왔다 왔다 왔다.
어디로 도망가? 도망갈 데도 없네.
저 사람이에요.
왔어?
저 머리 긴 여자.
모르긴 여자? 오, 아닌데요?
어, 아니네?
저거 저거잖아요. 풍치랑 똑같은 캐릭터. 못 나가요?
아니에요. 저 달라요.
아, 옛날 캐릭터 맞죠?
네.
우리 약간 도가내 든 쥐 같은데 이제? 어, 어, 무서워요. 와,
그냥 뭐냐, 시간이 있어요, 근데.
어이구, 총 같은 뭐 떨어졌는데?
시간 뭐냐, 시간 다 지나면 저희가 승리해요.
칼 같은 게? 그래요? 뭐 있는데?
어, 저기 뭐냐, 노란색으로 돼 있는 저 총을 뭐냐, 우리가 먹게 되면은 뭐냐, 어, 총을 쓸 수 있어요.
오, 네, 네. 어, 무서워요, 이 사람.
우리가. 으아, 죽었다.
어,
총 가지러 가다가.
무서워. 무서워. 나한테 오지 마. 무서워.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비싸네.
엄마 열심히 도망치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어, 무서워.
깨꼬닥 잘하세요.
어, 무서워.
엄마씨.
와, 저 사람이잖아. 무서워. 무섭다고, 무섭다고.
<laughs> 엄마씨가 난리를 치네, 치네요. 어, 영웅이다, 영웅. 어, 총을 먹게 되면 영웅이 돼요.
아, 몰라, 무슨 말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무서워요.
영웅 도망갔어요.
어, 발렌타인 상자 같은 거 먹었다. 어, 어, 아, 깨꼬닥.
영웅을 지켜봐야겠군.
깨꼬닥. 그래도 이번 판은 오래 살아남아서, 아, 이런, 이런 게임은 너무 지쳐요. 엄마는.
그런 게임 하지 마.
아까 엄마가 하트 상자 먹었는데 그걸로 뭐 할 수 있나요?
하트장 상자 오백 개 모으면 뭘 준대요.
아, 오백 개 모아야 돼요? 두 개 먹었는데? 한 개 먹었나? 오백 개를 어느 세월에 먹나?
저도 많이 먹었어요.
이거 좀, 좀 오래 살아남으면 뭔가 베네핏이 있나요?
저도 백 개 정도는 먹었을 거예요. 아니요.
없어요? 일찍 죽나 마지막에 깨꼬닥 하나 똑같아요?
아, 승리하거나 이런 것만.
그래요?
저 뭐냐, 저 뭐냐, 킬러 됐을 때 뭐냐, 어, 보안관이 멀리서 그냥 저한테 <laughs> 헤드샷을 맞췄어요.
응. 응.
그래서 저 날아갔어요.
<laughs> 그렇군요.
내 머리
굉장히 즐겁게 얘기하는군요. 어, 모닥불을 좀 쐴까? 모닥불이 있네요.
피버 타임이네. 어, 영웅 승리! 우리 팀 승리다.
아, 영웅이요? 보안관이랑 또 다른 거예요? 아, 나 뭐가 뭔지 모르겠네.
영웅은 뭐냐, 시민이었는데 총을 가져가게 되면 영웅으로 변해요.
네. 그래요? 엄마는 총을 가져가지 말아야겠습니다. 왜냐면 엄마는 총을 가져가도 잘 못 쓰기 때문에.
그냥 클릭하면 돼요. 클릭하면 발사가 돼요.
아유, 그래도 엄마는 그게 있어도 못할 것 같아요, 엄마는.
매트 표정.
아무 맵이나 괜찮습니다. 그냥 도망치기 편한 맵 하고 싶어요. 어우, 피곤하네요. 게임 두 판 했는데. 사라. 사라한테는 뭘 사야 되나? 뭘 파는 사람인가?
로벅스.
어, 뭐야.
로벅스 뺏는 애.
또 그냥 시민 됐으면 좋겠다.
보안관! 보안관!
아, 아, 시민이다.
아, 왜 자꾸 시민이야.
좋아, 시민이다. 평범한 엄마, 딱 현재의 엄마와 어울리네요. 이 평범한 소시민.
근데 저 이 맵에서 뭐냐, 비밀 장소 알아요.
근데 엄마가 이거 잘못 눌러가지고 계속, 아, 됐다. 그래요?
여기서 비밀 장소를 타고 들어.
계속 살아남으면 뭔가 있나?
어? 이 사람도 비밀 장소를 안 해?
그렇다면 더 이상 비밀 장소가 아닌 거 아닙니까? 비밀 장소는 비밀이어야 되는데 비밀이 안 된 거 아닙니까?
그럴 수도.
오, 몰라, 뭐가 무서워.
뭐야, 뭐야, 뭐야.
아, 정말 무서워, 무서워. 여기 숨어 있을까? 오겠지, 일로? 어, 뭔 소리야. 뭐 이렇게 강렬한 소리가 나나요? 아, 이거 발렌타인이라서 있는 초코입니까? 그런가 보군요.
뭐요?
이 초콜릿이 원래 있는 겁니까?
초콜릿이요, 뭐요?
약간 코인같이 생긴 거.
아, 그거 원래도 있는 거예요.
오, 아, 아! 뭔가 노란 총 같은 거를 발견해서 가다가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깨꼬닥했습니다. 약간 잔인한 게임이네요.
전할 수 있어요, 아홉 살 이상. 그러니까.
랭킹을 한번 볼까?
어, 총이다, 총 발견.
시민. 점수. 시민도 점수가 있네.
으아! 도망쳐!
깨꼬닥했습니까?
아니요. 저 영웅이에요.
도망쳐. 아, 영웅이요?
으아!
히어로군요, 히어로.
샤! 사람 살려! 이, 네.
영웅인데 죽었나요? <laughs> 영웅인데 이렇게 매가리 없이 깨꾸덕했습니까?
<laughs>
아, 내일은 꼭 풍이의 산책을 시켜야지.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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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어, 오늘 있었던 하찮은 일 이야기 하나만 해주세요. 엄청 사소하고 하찮은 일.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자주 하는 거잖아요. 자주 안 하는데 사소하고 하찮은 일은 뭐 없나요? 어, 엄마는, 아, 이거는 사소하고 하찮은 일은 아닌데.
없어요.
엄마 회사에 어떤 사람이 제주도에 놀러 갔다 와서 오메기 떡을 줬습니다. 제주도에서, 그 제주도에서만 파는 떡인데, 그,
오메기떡이 뭐예요? 영화입니다. 어, 초록가루. 가루, 가루가 모이면 레시피를 보면서 어, 뭘 제작할 수 있어요.
그래요. 아, 졸려.
하얀 가루가 되게 많이 쓰이네.
어, 어, 오늘 특별한 날이었네. 그러고 보니 우리 이사 온 지 딱 이 년 되는 날이었네. 이 집에 이사 온 지. 아빠씨는 과연 알고 있을까? 아빠씨, 오늘 이 집으로 이사 온 지 이 년 되는 날입니다. 이 집으로 이사 온 지 이 년 된 날입니다.
<laughs> 아,
Two years anniversary.
오, 시작된다. 두둥.
아무도 관심이 없군요.
제발 보안관이 되라.
우리의 이 아늑한 보금자리에.
아, 왜 시민이야.
계속 시민만 되네요. 뭔가 다른 모습이 돼서 되는 걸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거 나올 때까지 찍을 겁니다. 그래.
어, 뭐야. 엄마 바로 깨고 다녔는데요? 어떻게 된 거지?
모습을 막 드러내는
아우, 또 깨꼬닥했습니다.
그런.
다음 판까지 기다릴게요.
네.
풍풍 씨가 보안관이나 뭔가 되는, 뭔가 그런 역할을 맡게 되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으이, 죽었다.
엄마는 돼봤자, 아, 엄마는 안 되고 싶어요. 엄마는 못해요.
어, 저 사람 나갔다. 화나서.
<laughs>
어이, 어이.
아, 요즘에 엄마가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헉, 맞다. 아, 수요일에 할까? 수요일에? 아, 시간 되나? 해야겠다, 엄마.
어, 잘못 눌렀.
요즘 은행은 몇 시에 문 여나?
어이.
아, 은행 가야 되네. 귀찮군요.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어! 킬러가 이겼어요.
벌랑이. 고양이 킬러였군요.
됐지.
어, 총 되게 희한한 총을 갖고 있네요, 이 사람은. 칼이 더 센 칼이 있나요? 그러면? 더 뭐 세고, 아니요?
아니요.
똑같아요?
모양만 달라요.
아, 그래요?
칼이 안 좋아도 실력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냥 이 심미적인 역할이군요.
투표.
미적인 그, 그 충족하기 위한.
좀 꼬이네, 잘.
사라한테 뭘 살아야 될까? 살아. 네가 살아. 내가 살아. 뭘 살아? 재미없나요?
<laughs>
아재 개그였는데.
재미없어요.
알겠습니다.
안 돼! 또 시민.
다행이다. 시민이야. <laughs> 다행이야.
왜요?
시민만 하고 싶어, 엄마는. 뭐야, 벌써 시작된 거야?
네.
어, 사람들이 어디 이렇게 많이 오나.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코인, 코인, 먹고.
야, 문 이렇게 누가 이렇게 비스듬히 열어놨어.
<laughs> 맞네.
여기 아까 그 집인가?
네. 그,
띵동띵. 밖에 나가볼까?
모양만 멋지고 다 아무것도 필요한 게 없, 한 개도 없는.
어머, 여기 꽃밭도 있네. 테라스처럼 이렇게 막 파라솔도 있고.
코인 안 먹어지는데 난.
아, 그래?
코인 제한이 다 됐나?
누가 살인자인지 어떻게 알아? 몰라?
네. 네. 누가 킬러인지 몰라요. 누가 머더인지는 모르지만 엄마, 엄마 씨를 미끼로 던져놓고
그렇군요. 믿깁니까, 엄마는? 엄마 미끼였나요?
엄청난 곳에 쉬, 숨어 있어야지. 아무도 예상 못한 곳에 있어야죠.
오, 뭔데요? 무슨 소리예요, 이거?
응? 몰라요, 저도.
그래요? 푸슉한 소리 막 나잖아요. 무서운 소리. 어, 이런 소리 뭔가요, 이 소리?
오, 아, 칼마다 뭐냐 소리가 있는데, 어, 시민을 없애면 나는 소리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하트 상자.
저 안 먹어줘요, 그거.
이거 엄마 거서 난 소리입니까? 여태까지 엄마 거 소리였어요?
띠롱! 저 안 먹어줘요, 이거.
그래요?
하트 상자.
왜 그러지? 얘야? 아! 아, 뭐야. 모자 쓴 애가 킬러입니다. 화려한 모자 쓴, 그 황금 모자 쓴, 아까도 살인자였던 그 사람 기억나요? 그 사람이 킬러입니다.
네.
알겠죠?
네. 제 머리 왜 이래요? 제 머리랑 제 마스크가! 어, 됐다. 정말이네.
정말 했죠. 그럼 엄마가 거짓말 하겠습니까? <laughs> 엄마가 뭐 풍시한테 거짓말 하겠나요?
도망쳐!
어머나, 우리 풍시 잠들었다.
비밀 장소로 공간 이동하기.
깨꼬닥했어요?
아니요.
제가 왜 깨고 가, 하겠어요? <laughs> 숨어있죠. 당연히 숨바꼭질.
그렇군요.
오, 좋아.
이거 로블록스 하는 아줌마가 또 있을까? 나처럼.
네.
아, 어떻게 알아요?
당연히.
엄마가 아는 사람 중에 나오네.
지금 저만 살아있을걸요? 간, 어, 킬러랑, 아, 아니네?
아, 진짜요? 시민 두 명 있어요. 어, 이제 한 명, 한 명 남았어요.
피버타임.
어떡합니까? 그럼 보, 보안관이 아직 안 됐어요? 총을 못 주워가지고?
네.
계속 그냥 이거 이십 초 내로 살아있으면 우리가 이기나요?
네.
그렇군요.
봐주세요.
살아있으십시오.
어.
여기 있어요.
어!
아! 깨꼬다.
와, 이걸 찾네, 근데. 와.
총을 찾아서 영웅이 될, 어, 생각을 했어야죠.
싫어요.
크리스마스 총이네, 이 사람은.
전 핑크 색깔 총인데.
안녕하세요. 풍풍씨. 사랑합니다. 풍풍씨.
이걸 총 이름이 하트예요.
그렇군요. 사랑합니다. 하트씨. 아, 하트씨란다. 사랑합니다.
<laughs> 이거 초록 버튼 누르세요.
풍풍씨. 당신에게 거래 요청을 보냈어요. 초록 버튼이 어디야? 안 보이는데?
어? 다시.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됐다.
됐어요?
여기요.
수락, 수락.
기다려야 돼요. 아무것도 내지 말고.
네.
아.
어? 잠깐만.
거래하기 누르세요.
근데 엄마 약간 살인자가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어, 맞아요. 정말.
<laughs> 자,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엄마는.
저 빼고 다 없애세요.
칼 들고 다니면 돼요, 계속? 아니면 안 들고 다녀야 돼?
아니요. 어, 몰래 팍.
아, 몰래 팍팍 해야 돼요?
네.
알았습니다.
전 안심하고 있어도 돼요. 히히히히히히.
아, 우리 엄마가 왜 이런 게 됐을까요?
어? 누가 없애, 저예요. 도망쳐! 그렇게 계속 쫓아다니면, 어, 보안관이 저 없앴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보안관도 없어, 없어져요.
이상한 분 됐네.
깨꼬닥해요.
그래요?
보안관이 시민을 죽이면, 어, 보안관도 죽여요.
그래요?
죽어요. 엄마 싫어요, 완전. 아!
아, 뭐야.
해야겠군.
그럼 보안관이 누가 됐어? 지금 보안관이 없는 거야?
네.
응, 총을 먹었다, 저 사람이. 맛이 곱게 꼬닥할 거예요. 저 사람이 총 먹었어요.
그런가?
영웅이에요.
그렇군요. 아, 깨꼬닥했다.
역시 그렇군. 이럴 줄 알았다. 아니, 난 그냥 뭐냐, 보안관이 날 없었는데.
그래? 왜 그러지? 이상한 보안관이네. 아, 너무 힘든 게임이었습니다.
파란 색깔로 왜 이렇게 맞지?
부두시 이번엔 뭐가 있나요? 요 판만 하고 이 영상은 여기서 끊어야 되는 게 맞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길어지고 있거든요.
아니, 엄청 짧아요.
길잖아요.
일 분도 안 했어요.
엄청 많이. 일 분이라니 거의 한 삼십 분 한 것 같구만. 얘도 너무 길어지면 또 재미가 없습니다.
왜요?
보는 사람이 재미가 없잖아요. 너무 길면.
저 뭐 특별한 거 한 번이라도 되고요.
좋아요.
오, 보안관 됐다.
아, 아, 드디어 시민.
보안관. 날 노리지 마라. 날 노리는 사람은 개고득하겠다.
엄마가 누군지 알려줄게. 엄마는 금방 죽으니까.
근데 나 잘 못 맞추는 사람들.
<laughs> 왜요? 이 게임 엄청 잘한다면서요.
아, 킬러는 잘하는데
아, 그래요? 엄마는 킬러도 못하겠던데.
맞추기는 코인도 안 먹으시니까 여기 들어오는 사람.
어, 이 사람입니다. 이 까만색 망토 쓰고 까만색 갓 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네.
잘 잡아보세요.
잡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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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합니다.
오자마자 그냥 저거 한 판만 더 하고요.
알았어요.
재밌어요. 근데 힘을 숨기고 있, 있던 겁니다. 사실 저는.
이 사람 엄마한테 자꾸 거래 요청을 보내는데 엄마 거래 안 하고 싶은데.
수락해보세요. 좋은 거 줄 수 있잖아요.
줄 거 없는데 난.
이거 좋은 거예요.
아이스크림 주는데요?
그거. 어? 어, 뭐지? 좋은 사람이네, 그 사람.
그래요?
아이스크림 그거 패진, 펫인데 엄청나게 빨간색, 겉에가 빨간색인 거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시민.
시민입니다.
잘 숨어야겠군.
잘 깨꼬닥 해야겠군.
<laughs>
이백 초나 돼? 아우, 길다 길어. 이백 초면 이게 삼 분이 넘는 게임을 우리가 몇 판을 한 겁니까 지금? 아우, 길다 길어. 뭐야? <laughs>
누가, 누가 외친 거지?
<laughs>
무야호 이랬잖아. 뭐야? <laughs> 웃기네.
으악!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이렇게.
으악! 엄마 씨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어떻게 알아 엄마 씨가 있는 곳을.
저 봤거든요.
봤어요? 꽁꽁 숨어 있었는데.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으이, 죽었다. 오, 야호! <laughs> 보안관 봐야지.
이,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무야호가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를 겁니다. 어디서 나온 말인지 모르겠죠.
무야호!
무야호. 예.
킬러가 절 없앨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무야호. 저게 무야, 무야호 칼인가 보구나. 저게 옛날에 무한도전이라는 엄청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정말로 무야호가 적혀있네.
무한도전이라고 엄청 유명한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그거를 어떤 할아버지가 무야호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무야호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알겠나요?
네.
요즘 어린 친구들은 모를 겁니다. 엄마 대학생 때 한참 인기 있던 프로였는데 그때는 토요일만 되면 무한도전을 꼭 봐야 했거든요.
왜요?
재밌어서요.
어, 이거 꼭 해야 돼.
어, 어떻게 하지? 무한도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토요일에 볼만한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당신이 수락하였습니다.
아! 꼬닥했다. 이런. 꼬닥꼬닥 깨꼬닥 해버렸습니다. 어? 이 사람이구나. 짱구 옷 입은 사람. 어? 깨꼬닥했어요? 언제 깨꼬닥했어요? 어?
누구요?
풍풍씨요.
저 깨꼬닥 안 했는데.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안 보이지?
저 깨꼬닥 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했다고 말했잖아요.
아, 그렇군요. 여기까지 합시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왈왈왈왈왈왈.
안녕.